예정에 없었던 그 깜짝 이야기를 들었는데 다현 양이 선생님을 위해서 한 곡만 더 부르고 싶다고 제작진에게 음.
네.
한 곡만 더 부르고 싶다고 간곡히 부탁을 했다는데 왜, 왜 그랬어요? 무슨 노래 하려고?
어, 여기 선생님을 뵀는데 한 곡만 부르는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리고 그 님의 등불이란 곡을 부를 건데 님의 등불이란 곡을 아버지가 처음에 원곡자가 되실 뻔했어요.
어...
원곡자가 되실 뻔했어요.
오, 저 알아요.
진짜? 근데 이제 아버지 앨범이랑 맞지 않아서 거절을 해서 이제 아버지가 안 부르시게 되었는데 어, 더 의미 있는 곡이라서 부르고 싶었습니다.
아버님 앨범도 내셨었어요?
어, 네. 이제 네.
아, 아 훈장님 참. 아, 훈장님. 다양한 활동하시는 우리 우리 훈장님.
아니 그 사실 알았어요?
어, 알고 있었죠, 저는.
김봉곤 훈장님. 아.
음, 이십 대 때 노래한다고 이 일반 세계에 나오셔가지고 그때 방황을 약간 하신 것 같아요.
아.
그렇죠. 그때 방황 시절.
아, 그러셨구나. 자, 그럼 우리 다현 양이 특별히 진성 선생님을 위해서 또 준비를 했다니까 우리 또 들어볼까요? <laughs>